좀 찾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특기 flying armbar의 수원 한미체육관 소속의 이욱수 선수, 그리고 자, 난민 자격으로 한국에 입국을 하면서 훈련을 했습니다.
제4경기 슈퍼 미들급 매치 파이팅 블루코너 신장 181cm 27전 20승 7패 수원 한미체육관 소속 안사제 이욱수.
나시로프 선수와 맞대결 펼치겠습니다. 자, 과연 S전자의 든든한 후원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이욱수 선수입니다.
파이팅 레드 코너 신장 186cm 20전 17승 3패 9KO 포항훈련원 소속 딜로바르 나시로프.
타지키스탄에서 무려 협회 또 챔피언 두 차례나 만들어냈던 나시로프 선수입니다.
본경기는 3분 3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MAXFC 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의 주심은 최옥송 심판입니다.
MAXFC 16 in Andong New Main League 85 kilos super middleweight class match.
자, 이 경기는 차옥송 심판이 함께하겠습니다. 슈퍼미들급 맞대결 3분 3라운드로 진행되겠고요.
Archangel belongs to Suwon Hanmi Gym, 31 years old, 181 centimeters, 27 bouts, 20 wins, fighting records.
이욱수 선수는 MAXFC 12번째 대회에서 장태원 선수와 토너먼트 경기를 가졌지만 5대0 판정패를 당한 바가 있습니다.
Versus Red Corner, Nashirov Dilovar, belongs to Pohang Training Center, 31 years old, 186 centimeters, 20 bouts, 17 wins, 9 KO fighting records.
본인은 그 이후에는 적극적인 공세가 필요했는데 부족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오늘 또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딜로바르 나시로프 선수, 자, 그리고 예전의 감각을 또 회복했을지 고국인 타지키스탄에서 무에타이 협회 챔피언이었습니다. 1라운드 시작합니다. 이욱수 로우 킥으로 가볍게 시작하는 모습이고요. 오른손 걸렸어요.
지금 뭐 딜로바르 선수는 계속되는 경기가 있었거든요.
네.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 정도로 경기가 끝나면 다음 경기가 잡혀 있어요.
네.
그러면서 자신의 기량을 계속 찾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훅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이욱수 선수 오늘 그 딜로바르 선수의 그 양 훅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접근하는 딜로바르, 서로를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로우 킥 나오면서 펀치!
아!
쓰러집니다. 다운!
그렇죠.
그 경계해야 할 펀치를 보여줍니다.
5, 6, 7, 8.
지금 뭐 체중이 많이 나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지금 한 대로 이제 다운이 됐고 그 다음에
네. 네, 왼손 오른손 컨비네이션 보여주죠. 클린치.
자, 아직은 이욱수 선수가 회복이 된 게 아니에요.
네. 자, 일단은 시간을 좀 버는 모습이 있는데요. 왼손 걸렸어요.
자, 계속해서 이제 클린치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욱수 선수. 아, 또 걸렸어요.
잡아놓고 훅 들어갑니다.
자,
Knee kick.
두 번 무릎.
나시로프가 유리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욱수 선수도 출혈도 보이고 있고요. 펀치 콤비네이션 바디까지 빠져나오죠. 나시로프.
자, 훅 들어가려고 하죠.
네, 이욱수 하지만 알고 있었습니다.
네.
바디에 들어갔어요.
지금 바디 맞았어요.
자, 과연 이욱수가 1라운드를 버틸 수 있을지. 빠져나가죠.
자, 버텨도 지금 그 눈썹 눈 위에서 지금 출혈이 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왼손 걸칩니다. 계속해서 눈을 감았다 떴다 하고 있는데 이욱수 선수가 출혈로 인해서 많이 불편해 보여요.
네. 그리고 지금 제대로 이제 몸을 가누기가 조금 힘든데 여기서 이제 게임을 스탑을 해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진행을 한다고 해서 이 선수가 이기겠다라는 게 아니라 부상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경기를 끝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눈썹 위쪽에 출혈이 있는 상황이고요. 닥터 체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상 부위가 이제 굉장히 좀 많이 벌어지면 또 위험하기도 한데요. 지혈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왼쪽 눈도 지금 많이 부어 있어요.
그렇죠.
네. 본인은 괜찮다는 신호를 보내주죠. 네, 경기 재개됩니다.
경기가 스킹이 되네요.
네.
네. 정신력이 대단해요, 이욱수 선수도. 네.
나시로프 30초가 채 남지 않았습니다. 큰 공격을 휘두르면서 접근하는 모습이었고요. 바디, 로우 킥 컨비네이션, 왼손 오른손까지 다시 한번 왼손 걸렸습니다. 이욱수도 펀치로 반격하고 있는데요. 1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슬립 다운.
라운드 10초 전.
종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라운드 종료. 1라운드는 나시로프 딜로바르 선수가 자신의 펀치를 통해서 다운을 한 차례 뺏어냈습니다. 지금 현재 이욱수 선수가 눈 위쪽에 출혈도 있고 왼쪽 눈도 많이 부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경기를 두 선수가 굉장히 비등비등하게 경기를 펼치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타면 경기를 진행하는 게 맞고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부상도 있고 지금 또 몸도 그 후반부에 들어서서도 몸을 잘 가누질 못하고 있거든요.
네.
이렇다면 이제 경기가 좋아질 흐름을 보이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 판단을 내려주고 닥터와 이제 그 주심 또 판단을 해서 경기를 빨리 끝내는 것도 선수한테 보호 차원에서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차례 또 1라운드 중반부에 knee kick을 바디에 맞았을 때도 좀 휘청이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네, 얼굴이 이그러질 정도로
네.
강한 타격이 들어가면서 통증을 호소했죠.
슈퍼미들급 맞대결 2라운드 시작합니다. 가드를 바짝 세우고 있는 이욱수인데요. 접근한 나시로프.
자, 이제 뭐 간단하게 그 딜로바르 선수를 이제 그 잡아야 되겠다 하면 잽과 로우 킥이에요. 네, 잽과 로우 킥. 거리를 잡아줄 수 있는 공격들을 치고 로우 킥까지 때리고 나서 카운터를 지금 이욱수 선수가 지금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턱이 들리기 때문에 오른손이 그 잽과 로우 킥을 계속해서 줘서 지금 데미지를 좀 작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요.
네.
저 왼발을 딛기 힘들 정도로 데미지를 줘야 이욱수 선수가 좀 편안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뭐
네, knee kick 한 번 더. 자, 이욱수가 빠져나가는 모습이고요. Knee kick 펀치 콤비네이션, 펀치 닿지 않았습니다. 나시로프. 자, 2라운드 초반부터 계속해서 일방적인 흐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바디.
네.
가드를 바짝 세우는 모습은 여전하고요. 이욱수. 나시로프는 반면에 뭐 가드를 올리지도 않고 계속해서 뭐 좀 접근하는 모습입니다.
공격이 없기 때문에요. 이욱수 선수가 지금 예.
네.
들어갈 그 엄두가 안 나겠죠. 일단 카운터를 허용해서 다운이 됐기 때문에 주먹에 대한 이제 어떤 두려움이 있는 거죠. 아, 지금은 경기를 끝내는 게 맞는데요. 이걸 진행을 한다고 해서 의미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 이욱수 선수의 공격은 저희가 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체력적으로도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피하면서 공격, 하지만 닿지 않았습니다. Knee kick! 브레이크 선언. 자, 2라운드는 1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오른손. 자, 이욱수의 코너에선 상대 가드가 열려있다는 점 계속해서 좀 어필을 하고 있는데 이욱수가 공격을 할 수 있을까요? 자, knee kick! 한 번 더. 나시로프 선수도 입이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펀치 콤비네이션, knee kick까지 두 차례 계속해서 넣어주는 모습인데 자, 나시로프 사이드 킥.
라운드 10초 전.
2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시로프 선수도 숨을 굉장히 거칠게 몰아쉬고 있고요.
스탑! 타임아웃!
2라운드 종료됩니다. 1라운드에 다운을 한 차례 뺏겼던 이욱수 선수가 2라운드 초반부터는 공격을 많이 하지 않는 모습이었었고요. 하지만 중반 후반으로 가면서는 나시로프 딜로바르 선수도 체력적으로 많이 지친 듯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굉장히 좀 숨을 거칠게 몰아쉬는 모습을 저희가 또 볼 수가 있었고요. 하지만 현재로서는 나시로프 선수 다운도 한 차례 뺏었고 유리한 상황은 뭐 변함이 없겠죠. 이욱수 선수가 앞선 또 출혈도 있었고 또 눈이 붓는 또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경기를 하면서 좀 불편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라운드가 이제 진행이 되면 상대방도 지치지만 본인도 지치거든요.
네.
그래서 지치는 건 똑같기 때문에 뭐 상대방 지쳤다고 해서 우리 선수가 체력이 더 좋은 게 아니니까 그런 게 뭐 경기를 뒤집는 데 있어서는 큰 영향을 줄 수는 없고요.
Final round!
아, 지금 1, 2라운드 때 로우 킥을 조금 더 많이 차놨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딜로바르 선수의 저 훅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거든요. 저 훅이 뭐 정확하게 때리는 훅이 아니기 때문에 몸부터 들어가거든요. 몸부터 들어가고 나서 뒤에 따라오는 훅이기 때문에 그래도 걔도 좀 낮아요. 낮기 때문에 뭐 선수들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죠. 저거를 뭐 이렇게 정확한 훅이라면 배운 대로 피하고 맞고 하면 되겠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궤적이 굉장히 좀 까다롭군요. 바디 치고 들어가면서 훅까지 딜로바르 knee kick 펀치 들어가죠. 이욱수도 돌려줍니다. 로우 킥. 이욱수의 가드도 많이 내려가 있는데요. Knee kick. 짧게 클린치로 갑니다. 접근한 이욱수. 자, 연타가 이어지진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지금 자, 훅을 좀 이욱수 선수가 날렸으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하, 네.
자, 지금도 거리 잡아놓고요. 지금이에요. 이욱수 선수가 공격하려면 지금이거든요.
하지만 이 타이밍에 클린치. 3라운드는 절반이 조금 더 지났습니다.